전역하는 날 느끼는 공허함. 전역하는 날 생각보다 안 기뻤다. 그동안 전역하고 싶다 입에 달고 살았는데 막상 진짜 전역하는 순간엔 이상하게 마음이 멍하더라. 전날 밤 침상 위에서 후임들이랑 농담하면서도 마음 한켠이 이상했어. 아, 나 이제 이 공간에서 자는 것도 마지막이구나. 불편했던 이불, 시끄러운 코골이 소리, 그 모든 게 그때는 그냥 일상이었는데 이제는 다 끝나는 거야. 아침에 군복 벗고 사복 입는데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왠지 낯설었어. 두근거림보다 이상한 허전함이 먼저 오더라. 밖으로 나오는데 후임이 마지막으로 인사하더라. 김병장님, 아니 형님 고생하셨습니다. 그 한마디에 괜히 눈물이 핑 돌았지. 집에 가는 버스 창가에 앉아서 밖을 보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. 이제 진짜 군대 밖에서도 잘 살아야겠구나. 전역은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시작이었다. 근데 이상하게 그날 밤 나는 군대 꿈을 꿨다. 영상 잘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줘.